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조선 뉴스원 시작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무공천에 대해서 당원과 국민의 뜻을 묻기로 했습니다.
무공천 철회를 공식적으로 밝힌 것은 아니고 당원과 국민의 뜻을 따르겠다는 얘기입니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한우리 기자.
네, 국회입니다.
새정치연합이 큰 결단을 내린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기초선거 무공천에 대해 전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실시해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철수 김한길 공동대표는 오전 열한 시 기자회견을 열고 무공천 여부에 대해 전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의견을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 대표는 어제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면담을 거부당한 것에 대해 청와대가 끝까지 외면하고 회피한다고 재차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논란이 지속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아 국민의 뜻을 묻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신의 소신과 달라도 결과가 나오는 대로 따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어젯밤 안 대표는 김한길 대표 등과 심야 대책회의를 하며 무공천 철회 카드를 포함한 여러 대안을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안 대표는 국민들에게 뜻을 물어야 한다는 쪽으로 생각을 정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의원들도 전반적으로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가 당내 분란을 끝낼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의견을 모았습니다.
새누리당은 뭐 강하게 지금 공세를 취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새누리당은 새정치민주연합이 기초단체 무공천을 재검토하려 한다고 하자 일단은 예상했던 결과라는 반응입니다.
그렇지만 의원입법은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한쪽에서 무공천을 주장하고 다른 한쪽에서 선거 보이콧까지 말하며 나눠지는 모습을 그동안 보여왔다는 겁니다.
회의록을 경쟁하고 있는 우리 경제 이런 어정성이 무너진다. 여기까지만 해도 대통령의 그 활동 선거제도 아래 대통령을 끌어올리려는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경환 원내대표는 당원들의 뜻을 무시하고 지도부의 뜻을 밀어붙이는 것은 구태 정치이고 권위주의적인 모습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난 사월 교섭단체 대표들을 형식적으로 빨리 우리가 없는 그런 상황 기회를 말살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또 야당을 향해 정쟁을 그만두라고 촉구하며 국민들은 정치적 공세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